국내 최초 누워서 목욕하는 강아지가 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오쏠이. 그럼 특별한 목욕 실력 좀 볼까? 입수조차도 다른 강아지들과 다르다던데. 누운 오쏘리를 들고 그대로 넣는다? 오메, 편하다 편해. 이제 실리콘 돌기가 달린 반려동물 전용 샤워기로 릴렉스하게 마사지해주면 준비 끝! 어머, 진짜 편해 보인다 너. 성분이 엄청 착한 천연 버블 샴푸를 짜서 배부터 문질문질 거품이 어느 정도 생겼다 싶으면 릴렉스 샤워기로 묵은 때와 각질을 싹! 아이고 좋아. 이제 등을 씻어야 하니 일어나 볼까? 다시 천연 버블 샴푸로 거품을 문질문질하고 릴렉스 샤워기로 손이 닿지 않는 구석까지 꼼꼼하게 씻겨준다고. 게다가 on off 버튼이 있어 쉽게 물을 딸까? 고놈 참 물건이네 정말. 남은 잔여물을 빠르고 깨끗하게 싹! 오구 시원해. 마사지까지 된다고 하니까 너무 좋아한다 너. 또 요건 커버캡이 있어 물이 안 튀기 때문에 얼굴 쪽도 편하게 씻을 수 있다. 마무리는 페스룸 스펀지 타월. 물을 삼 리터나 흡수하는 괴물 흡수력 수건으로 스펀지 타월 단 한 장으로 뽀송하게 목욕 끝! 오쏘리를 물속성으로 만들어준 페스룸 올인원 세트. 현재 할인하고 있으니 어서 서두르라공.
Pethroom.